정신병원 처음 와요?
네! 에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요 앞에서부터 저 뒤에까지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같이 한 1000명 온 것처럼 네! 이렇게 해줘야 내가 이따가 여기서 도깨비의 공유처럼 연기해요. 제비야 다시 해봐.
정신병원 처음 와요? 네! 우리 이따 연기한다. 우리 선생님이 우리 연기 잘하면 빨리 퇴원시켜준다 그랬다.
근데 장기 입원 중이에요.
우리 아줌마가 연기 제일 잘해요.
어제 온 사람들은 이런 얘기하면 막 박수도 쳐줬지. 막 소리도 질러줬지. 이거 두 개가 같이 안 되나 봐요. 아줌마 연기 진짜 잘해요.
우리 이따가 진료 시작하면 이거 두 개 같이 막 해줘요. 네! 크게 말고 진료 시작하면 우리 진료 되게 특이해요. 우리 진료가 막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연기도 하고 우리 그게 진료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안 그러시겠지만 혹시라도 이렇게 진료 시작했는데 막 돌아다니거나 사진 찍거나 이렇게 말 걸거나 막 카톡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네. 그럼 우리 발작해요?
한다.
한다.